안녕하세요. 백세건행 TV의 건강코치입니다. 비가 온 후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부는데 이럴 때 특히나 건강 조심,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의사들이 절대로 피하는 9가지 음식을 소개하고 만약 피할 수 없다면 건강에 덜 해로운 방법으로 섭취하는 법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이 우리 몸에 얼마나 해로운지 그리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까지 확인해보세요. 1. 희석식 소주입니다. 희석식 소주는 순수한 전통 소주와 달리 대량 생산을 위해 주정에 화학 첨가물이 들어간 알코올 음료입니다. 간 건강에 매우 해롭고 장기적으로는 알코올 중독과 암 발생의 위험을 높입니다. 만약 술을 마셔야 한다면 순수 증류주나 전통 방식으로 만든 소주를 소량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주 후에는 물을 충분히 마셔 몸에 남은 알코올을 빨리 배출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적색육과 가공육입니다. 붉은 고기와 가공육, 햄, 소시지 등은 발암물질로 분류되며 특히 대장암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삼겹살도 건강에 해로운 지방이 많습니다. 지방이 적은 부위의 안심, 앞다리살을 선택하고 50g 이하로 섭취를 제한하세요. 자연 방목된 동물의 고기를 찾고 고기를 먹을 때는 채소와 함께 먹으면 발암물질의 흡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3. 전자레인지 팝콘입니다. 전자레인지 팝콘은 인공 버터와 트랜스 지방을 포함한 화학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팝콘을 먹고 싶다면 공기 팝콘 기계를 사용해 건강한 기름을 조금만 사용해 직접 만들어 보세요. 인공향과 첨가물이 없는 자연 팝콘이 훨씬 더 건강합니다. 공기 팝콘 기계는 기름 없이 공기를 사용해 팝콘을 튀기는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고온의 공기를 순환시켜 옥수수를 팝콘으로 튀기기 때문에 전통적인 방법처럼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 칼로리와 지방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팝콘을 만들 때 나쁜 트랜스 지방이나 인공 버터 같은 성분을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더 건강한 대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가정에서 건강하게 간식을 즐기려는 사람들에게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팝콘 자체의 영양소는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지방과 칼로리를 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4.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입니다. 콜라와 같은 설탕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 당뇨병, 비만, 심지어 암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음료에 들어간 과당은 지방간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설탕 음료 대신 탄산수에 레몬이나 허브차를 추가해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료수를 꼭 마셔야 한다면 작은 컵으로 마시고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시고 양은 200에서 250ml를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5. 가공된 고기입니다. 가공육은 방부제와 발색제가 첨가되어 있으며 그 과정에서 발암물질이 형성됩니다. 특히 소시지와 햄은 소금과 화학물질이 많이 들어가 있어 매우 해롭습니다. 가공육을 피하기 어렵다면 무첨가 제품을 찾고 섭취량을 줄이세요. 채소와 함께 먹으면 발암물질의 흡수를 줄일 수 있으며 주 1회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6. 고나트륨 음식입니다. 고나트륨 음식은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켜 심혈관 질환과 신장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젓갈이나 국물 요리는 특히 나트륨 함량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싱겁게 조리하고 나트륨 함량이 낮은 소금을 사용하세요. 국물은 적게 마시고 허브나 향신료로 대신 맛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7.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빵, 흰밥, 정제된 밀가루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 당뇨병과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심혈관 질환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흰빵 대신 통곡물빵을 선택하고 흰밥 대신 현미를 섭취하세요. 섬유질이 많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 급등을 막을 수 있습니다. 8. 인공감미료가 든 디저트입니다. 인공감미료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며 특히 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뇌질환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인공감미료가 든 디저트를 먹어야 한다면 천연감미료인 스테비아나 꿀을 사용한 제품을 선택하세요. 또한 과일을 디저트로 대체하는 것이 더 건강한 선택입니다. 9. 에너지 음료입니다. 에너지 음료는 카페인과 당분이 과다하게 들어있어 심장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에서 고혈압, 불면증, 불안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음료 대신 차나 천연 과일 주스를 선택하세요. 꼭 마셔야 한다면 당분이 적은 제품을 소량만 섭취하고 충분한 물을 마셔 수분을 보충하세요. 이 음식들은 몸에 해롭지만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최대한 건강에 덜 해로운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더 좋은 대체 식품들을 선택하고 채소 중심의 식단을 꾸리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건강한 식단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날씨가 갑자기 차가워졌습니다. 이런 환절기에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